일본 관광 거부 여파로 일본 쓰시마 섬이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전체 외국인 관광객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던 한국인의 발길이 뚝 끊기면서 섬 전체가 도산할 수 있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박진주 기자입니다.
대마도, 그러니까 스시마섬까지는 쾌속선으로 불과 한 시간 십 분이면 도착합니다. 이렇게 가깝다 보니 일본 본토보다 부산에서 오는 관광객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이게 뭡니까? 대마도 맞죠? 대마도. 대마도 저 밑에 대마도. 대마도가 왜 대마도입니까? 대마도는 왜 대마도라고 그래? 내가 질문 내서 대마도는 왜 대마도? 아니, 내가 질문 낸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얼마나 인간들이 답답하면은 내가 이런 질문을, 대마도는 왜 대마도라고 그래? 응? 이게 우리 민족이고 우리 국민의 역사교육이고 우리 대학생들의 수준이야. 내가 여기다 대마도가 왜 대마도냐? 이렇게 물었다. 그런데 우리는 아는 사람이 없어. 아, 대답해봐요. 아나. 대마도는 말이야, 대마한, 마한 진한 변한. 알아 몰라요? 대마한 진한, 대, 바라보고 있다. 뭘 대하고 있냐? 마주보고 있냐? 마한을 바라보고 있다는 소리야. 마한, 경상남북도 그 당시 남쪽이 마한이어서 마한 진한 변한, 마한 진한 변한을 대한민국이라 하는 거야. 세 가지를 합쳐서 대한민국이라 하는 거야. 아니, 마한, 진한, 변한 있어 없어? 이 세 가지를 합쳐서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거야. 삼한이라는 소리가 대한이야. 맞아, 맞아. 그러면 대마도는 마한을 바라보고 있다는 소리야. 그럼 대마도 어디 땅이야? 마한 땅이었어. 마한이 어디야? 한국 땅이야. 대마도가 한국 땅이었다는 소리야. 이게 일본이 침략해서 뺏어갈 때가 삼백오십 년 전이야. <laughs> 얼마나 기가 막혀. 그러니까 그때 우리의 대마도 마한을 바라보고 있는 섬이다, 이 소리. 그러면 마한에서 거리가 팔십 킬로미터예요.
응? 정신 나가서 오십 킬로미터예요. 그런데 마한까지는 오십 킬로미터인데 일본까지는 몇 킬로냐? 대마도에서 팔십 킬로미터예요. 일본까지는 팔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어디가 더 가까웠어요? 한국이 가까웠죠. 그런데 결국은 이걸 뺏겨. 뺏긴다니까, 이거를 일본에 삼백오십 년 전에. 응? 쓰시마가 제일 가깝지. 쓰시마에서 팔십 킬로미터 돼. 쓰시마에서 대마도까지가 팔십 킬로미터란 말이야. 우리는 마한 땅에서 부산에서 오십 킬로미터예요. 바로. 그러니까 이게 한반도면은 여기는 제주도, 여기는 대마도가 있어. 이게 두 다리야. 두 다리. 한반도의 두 발이란 말이야. 두 다리. 두 발인데 하나를 잃어버렸어. 제주도만 남은 거야. 대마도를 뺏겨버려. 맞아, 맞아. 이쪽에 침략돼서 또 이쪽은 또 이거 뺏겼어. 절름발이 신세대에서 대가리 뺏기고 다리, 다리 하나 뺏겨. 절름발이가 한반도야. 이거 바로 세워주겠다고 내가 나타났어. 아, 맞아, 맞아. 우리의 역사를 보면은 여러분들은 정말 한심하기 거지가 짝이 없어. 이 절름발이 이 다리 하나 없어지고 이거 하나 없어졌어. 요거 남았어. 맞아, 맞아. 이해가요, 안 가요? 요거 반쪽에다가 요거 다리 하나 남았어. 한쪽 다리야, 이게. 부산 쪽에 있는 대마도가 앞다리고 요 뒤에 있는 게 제주도가 뒷다리야. <laughs> 그러니까 우리 한반도는 다리가 두 개란 말이야. 정확하게 따지면 풍수적으로 두 다리가 있었는데 요 다리가 없어져 버려. 일본에 넘어갔지. 알죠? 그런데 독도까지 뺏기게 생겨서 <laughs> 전부 한민족이 가리고 있던 땅이었단 말이야. 그런데 뺏겨놓고 지금은 우리 젊은이들이 대마도가 무슨 뜻이냐 못 알아. 대하고 있다. 어디를 대하고 있어? 마한. 대마. 이게 마한을 바라보고 있는, 바라보는 섬이다. 그러면 이걸 이름을 바꿔야 되겠. 쓰시마를 바라보는 섬이다 해야지. 맞아, 맞아. 어? 일본 사람 거면 말이야. 이 이름이 어떻게 되냐면은 참고로 알아놔요. 대일도가 돼야지. 맞아, 맞아. 이거 왜 대한도가 돼 있노? 대마도가 돼. 왜 그 당시 많이 있었거든. 마한을 왜 바라보고 있다고 했냐 이 말이야. 일본 사람들이. 맞아, 맞아요. 거기 가면요, 우리 비석이 묘짜리 비석이 수천 개야. 그냥 한국에 와 있는 것 같아. 가면. 알겠죠? 하나의 예를 들어준 거야. 알겠죠? 여러분들이 내 대한민국의 국민배당금을 보는 정신상태, 고쳐야 됩니다. 국민배당금 보고 웃지 마세요. 이것이 대한민국의 운명을 가르고 세계를 통일할 아이템이에요. 알겠죠?